야, 쓰리디 소닉을 내가 하게 될 줄이야. 야, N으로 시작하네. N이라기보다 약간 쓰리디 저건데? 시네마틱 무비인데요? 아니, 이런 도시가 인간 세계가 있었단 말이야? 소닉에서? 갑자기 물난리가 났어. 물난리가. 야, 어떡하냐. 소닉, 아, 그 익사당하는 소닉. 야, 이거 스케일이 다른데, 스케일이? 구십팔 년 원작도 별로 차이가 없어요. 와, 영화를 찍었네. 영화를 찍었어. 괴생명체가 나타났고요. 공중에 있던 섬이 소닉 섬이었던 것 같은데 원래? 떨어져 버렸네. 테일즈. 저, 아, 너클점이에요? 아하. 아, 음악 좋아. 그러니까 공룡 같은 게 나왔고요. 제가 빌런일 것 같은데. 야, 진짜 잘 만들었다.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잠시.
Select a file.
오케이. Create new file. 뭐야?
Select a file.
아니, 방향키가 안 되고 저거, 저거가 되네? 아날로그 스틱 있잖아요. 그걸로만 움직인다.
어드벤처.
Select a character.
야, 캐릭터 여섯 명이라도 playable이. 소닉 점프 두 번 누르면은 그게 말로만 듣던 homing attack인 것 같은데요. 에이미가 끌리긴 한데 처음은 그래도 소닉으로 해야지. Instruction은 뭐, 뭐야? 지시사항?
Let's get him!
How to play as Sonic.
대충 이게 저기가 나오네요. 엘비, 알비, locate camera 움직이, 회전시키는 거고, spin dash. 오케이. Spin dash가 하나 늘었는데 homing attack, pick up이 있고 put down, throw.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버튼 누르면은 다 달라지는 거고. Homing attack. 아이고.
The rules for the action stages.
너 뭐 소아님 하면서 다 봤으니까 게임 가자. 아, 사거리가 짧다고요? 잠시만요. 아, 모르면 낙사한다. 아, 갑자기 심즈 마을에 온 것 같아. <laughs> 이런 인간 세계가 있었단 말인가. 보통 동그라미 뜨던데?
Oh, yeah! This is happening! Huh?
뭔가 일어났구만. 아, 안 떠요? 초기 게임이라 살짝 불친절하긴 하네.
What's up?
You are completely surrounded. Surrender yourself.
항복해라. 넌 됐다. 최초 도입이에요? 아, 그래요?
Lock on target, man. Ready?
조준 발사. 물에 뇌가 달렸어.
Oh no! Our weapons are useless! Retreat! All personnel, fall back!
물한테 총이 통할 리가 없죠.
Oh, yeah! This could be fun!
아니지, 뇌에다 쏘면 되잖아. 이런 멍청이들. 혼자 무쓸모 뇌 쏘면 되는데.
카오스 제로. 자, 일단 링부터. 오, 좋아. 이게 스핀 대시고. 어, 뭐야. <laughs> 죽은 게야, 죽은 게. 무적, 무적 시간 짧네요, 일단.
Hey, I'll play with you some other time.
야, 이렇게 스토리가 흘러가네. 그러니까 거의 체감이 안 되는 무적 시간.
Come on, you big drip. Where you going?
산속으로 도망간다. 뇌가 달려서 머리는 좋은데 뇌는 어떻게 통과한 거야?
You know nothing, fool! It's Chaos, the god of destruction!
파괴의 신? 파괴의 신이 나타나서?